오, 사람 피규어 있어. 아, 짱 귀여워.
아롱다롱 티비.
안녕!
안녕! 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짜잔! 펌슬라임 오만 원어치 랜덤박스를 샀어요. 오, 이렇게 저희 집에 잘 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한번 슬라임을 열어봐서 한번 만져볼 거예요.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오랜만에 만져보는 슬라임이어서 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그럼
Go go!
오! 이렇게 많은 슬라임들이 이렇게 있어요. 오, 일단 먼저 이렇게 뽁뽁이 안에 세 개의 슬라임과 액체가 이렇게 보이고요.
어, 이거 뭐지?
그리고
여기 squishy가 있어요.
squishy가 뭔가 서비스 같이 되어 있는데요. squishy, 빵 squishy가
엄청 말랑말랑해요.
이거 뭔가 슬라임 안에 넣을 수도 있고 재미나게 가지고 놀 수도 있어서 유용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엔 슬라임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네요. 한번 만져볼까요? 총 일곱 개가 들어있는데요. 펌슬라임 설명서가 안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한번 요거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슬라임이 총 일곱 개가 있으니까 가위가위보로 한 개씩 가져가도록 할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싸! 저는 요거. 여기 이렇게 알약처럼 돼 있어요. 여기 안에 비즈들이
역시 펌 슬라임은 이렇게 알약 이 안에 있어서 이렇게 터트리는 거래요. 오, 저도 처음 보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이건 다롱이 차지가 됐고요. 이제 제 차례가 왔는데요. 음, 저는 이걸 가지고 샤베트 슬라임처럼 되어 있는 이 슬라임.
아, 안 돼.
가위가위보!
오케이. 저는 이건 뭐지? 여기 옆에 뭐가 달려있는 거지? 제가 이거 콘치즈 슬라임 한번 가져가 볼게요.
저는 어, 다 느낌 좋아 보이는데 이거 레몬이 안에 들어있어서 신기하네요. 이거 가져볼게요.
음, 저는 아,
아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저는 요거.
그럼 전 요거. 그리고 이게 남았죠? 이거는 가위가위보에서 이거는 한번 삼십 판으로 해볼게요.
네, 삼, 삼 점을 먼저 내는 사람.
아니. 아, 다롱이가 그 뭐지, 묵찌빠에 자신이 없으니까.
아, 묵찌빠. 빠빠찌!
아.
자, 저 요거.
자신이 없지. 자, 액티가 있어요. 자, 제가 세 개, 다롱이가 네 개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네 개.
일단 하나씩 열어볼까요? 자, 저는 이렇게 뭔가 보라보라한 슬라임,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알약 슬라임.
한번 열어볼까요?
근데 이거 예를 들어서 녹아있으면 어떡하죠?
오, 우와!
여기 포도향이 여기까지 퍼져요, 지금.
저는 뭔가 포도 향기가 나는데요.
그럼, 우와, 약간 녹았나? 아, 안 녹았다. 이것도 냄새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음, 이거 진짜 약 냄새가 나요.
오!
그치? 그, 그, 어.
엄마!
그거 알지?
아셨고요.
딱 그, 그 냄새.
그 뭔가 목캔디 향기 같은 냄새도 약간 나면서,
손에 묻긴 하는데 진짜 여러분들 맡아보시면 알 거예요.
오, 이거 뭔가 이렇게 알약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어, 터뜨렸다.
안에 서, 사람 피규어가 있네요.
어, 사람 피규어 있어. 아, 짱 귀여워. 어, 앉아있는 사람이 나왔어.
우와, 뭔가 이거 서프라이즈 같아요.
진짜. 이번엔 어떤 사람이 나올까?
이게 일부러 여는 게 아니고 만지면서 터트려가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안 연 거 있다. 난 일부러 열지. 사람이 나왔어요.
우와, 퍼티 느낌도 약간 나면서 클리어 슬라임하고 퍼티하고 섞은 느낌?
맞아, 맞아요.
뭔가 눌릴 때 퍼티 느낌이 약간 나면서 어, 인생 슬라임처럼 막, 응.
내 손에 안 묻음?
오, 진짜 투명하다. 기포가 빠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런 수제 슬라임의 장점은 이렇게 비-, 기포가 다 빠져서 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천사점도에다가 마이구미와 마이쮸를 섞은 느낌?
나 한번 맡아볼래.
향기.
폴라포 냄새가 나, 폴라포.
콜라보 냄새? 저는 이거!
저는 이거. 어, 둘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건 아니고 종류가 같아요.
어, 어, 통. 종류가 같아요.
오, 이거 보시면 샤베트 슬라임.
여기 당근이 있어요.
저는 투톤이어서 이렇게 뭔가 민트색이 돼가고 있어요.
당근 냄새.
오, 새콤한 당근 냄새가 나요.
우와!
이거. 우와, 약간 까칠까칠하면서도,
부드러워. 겹겹이 살아있어요.
오! 이거 냄새 뭔가 메로나!
맡아볼래.
메로나 향기.
진짜 이거 리얼 메로나.
결이 있죠.
내 거, 겨, 음, 내 거는 결이 있는데 너무 안 늘어나, 잘.
줘봐. 내가 해줄게.
와, 역시 이거,
뭔가 이건 까칠까칠하면서도 독보적인 매력이 있어요.
이거 고르길 잘했네.
그리고 이거는 뭔가 메로나가 먹고 싶게 뭔가 계속 유혹을 하는 그런 액계 같아요.
그냥 당근 먹으면서 만져야 돼.
오, 여름이 생각나는 액계예요.
저는 옥수수 슬라임,
옥수수 콘치즈 슬라임이에요.
콘치즈 슬라임.
저는 클리어 레몬 슬라임.
아, 레몬 슬라임 기대된다, 뭔지. 자, 한번.
저도 이거 기대돼요. 왜냐하면 제가 맨날 그거에서만 보는 거예요.
우와.
이거를 껍질을 벗긴 다음에 요거를 콘치즈 요 토핑을 넣는 거예요.
어, 녹았어, 조금. 아니네?
오! 이거 슬라임이 아니고 액계인데?
어.
원래 보통 콘치즈는 다 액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액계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gasps> 그거는 딱 있어.
아, 그 꼬깔콘 젤리!
어!
어.
우와!
<laughs> 레몬 여기 붙었는데? 우와, 토핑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예쁜데?
와, 대박. 내 것도 느낌이 너무 좋아.
우와, 이거 있잖아요. 펌 슬라임은 이거 클리어 슬라임이 퍼티 같아요.
어디, 어디, 어디? 만져볼래.
너 그 손으로 만진다고? 퍼티처럼 느낌이 뭔가 신기해.
제가 넣어볼게요. 와, 맛있겠, 맛있겠다. 저 이런 거 먹어봤거든요. 이런 거 약간 그 뭐지?
이렇게 레몬 큰 게 들어간 건 처음 봐요. 작은 거 여러 개 들어간 건 봤는데 큰 거를 하나 이렇게 들어간 건 처음 봐서 신기해요.
개구리 손.
약간 먹는 거를 이렇게 따라서 만든 슬라임 제가 너무 좋아해요. 슬라임을 만지는데 뭔가 배부른 <laughs> 느낌이 들어요.
다롱이는 왜 이렇게 달라붙어요?
글쎄요? 뭔가 그런 우주에 기운이 있는 거 아닐까요? 일 번 그런, 그런 이유가 하나 있고, 또 두 번째는 슬라임을 너를, 슬라임이 너의 손을 너무 사랑해. 세 번째는 네가 그냥 못 만지는 거야.
자, 마지막 남은 하나!
후.
이게 핑크핑크한 슬라임. 우와. 우와.
레몬 같은 느낌의 클리어인데 안에 크런치가 들어있어요. 제가 딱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약간 핑크핑크하면서 투명하고 진주가 많은 이런 뭔가 오로라 같은 느낌의 게 약간 콕콕이 느낌이 뭔가 아이유 크런치 느낌인데 여기 진주가 있어서 아이유 크런치 같아요.
그 속에
장미 그런 비즈도 있고요. 비즈에서 빛이 나서 반짝반짝하고 피피 알갱이 등등의 여러 가지 진주가 들어있고 하트 글리터도 들어있어요.
어머.
요로로 이렇게 된 김에 한번 섞어볼까요?
그래요. 와. 만능되는 거 아니야?
약간 뭔가 딸기 우유 느낌의 슬라임 됐어요. 생각보다 엄청 빨리 섞였는데요?
우와.
섞여도 느낌 여전히 좋네요.
나 이거 손에 많이 묻어가지고 손에 안 묻는 슬라임을 만져야겠다.
근데 펌 슬라임은 어떤 걸 만져도 섞어서 만져도 다 같이 만져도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와.
특히 이 슬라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거 같아요. 그 뭐지? 딱 느낌이 그 알탕에 있는 그 알 안에 그 하나하나가 막 그래 딱.
<laughs> 그게 뭔가 턱턱턱턱 막 터지는 느낌? 오늘 이렇게 펌 슬라임을 만져보았는데요. 이렇게 저도 섞어봤는데 섞어도 진짜 느낌 좋고 이렇게 같이 만져도 되, 좋고 그 다음에 하나로 만져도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과 이렇게 함께 만지면 더욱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펌 슬라임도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 그럼 안녕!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